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어, 제 입이 지금 약간 얼은 듯 싶어요. 어, 어제 아침과 오늘 새벽 어, 아주 쌀쌀하고 아, 코끝이 찡할 정도로 다 아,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아, 제가 바로 전 직전 영상에 우리 구독자님들, 아, 노숙하는 아이들 있는 구독자님들 비닐로 꼭 덮어주십사 아, 부탁드렸죠. 예, 비닐로가 정 없으셨으면은 신문지라도 덮어주시라고. 자, 왜냐면은 아, 새벽에 보니까는 아, 된서리가 아닌 무서리지만은 아, 일단 서리가 내리면서 아, 물기가 많았어요. 물기가 많은데 바람이 부니까, 자, 바람이 부니까 우리 체감 온도가 많이 떨어지죠. 아, 체감 온도 자체가 한 영하 정도로, 영하 한 이, 삼 도 정도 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럼 우리 다육이가 느끼는 어, 체감 온도는 아, 그 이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 다육이들이 깜짝 놀라고 피해가 좀 약한 것들은 피해가 아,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신문지라도 덮어 주시라고 말씀드린 게, 자, 신문지라도 덮어 줬으면은 아, 큰 피해 없이 넘어갈 수 있었을 거고요. 자, 이제 조금 이제 오늘 오후부터는 풀리다가 또 다시 이제 기온이 내려가고, 아, 요렇게 이제 겨울 오는 동안에 반복해서 날씨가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할 겁니다. 그래야 또 우리 다육이들이 예뻐지죠. 예뻐지는 만큼 또 위험한 부분도 있으니까 자, 기온 변화에 신경 바싹 쓰시고, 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아, 일 년 농사 또, 예, 헛짓게 되면은, 예, 큰 낭패가 되니까는 제가 이제 계속 그런 정보는 알려드리고요. 아, 계속 말씀을 또 드릴게요. 어, 잘 관리하시고, 아, 이제 뭐 실내에 있는 아이들은 전혀 뭐, 어, 관계가 없습니다. 노숙하는 아이들이 아, 이제 좀 문제가 있고 하니까, 아, 더군다나 이제 이런 기온 속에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정말 좀 잘해 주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감기와 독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코로나는 사실 이제 크게 문제가 이제 안 되고, 어, 감기와 독감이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잘 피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보니까는 제가 분갈이를, 아, 그동안 많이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갈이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 되면서 이제 예뻐지는, 지금 여기가 이제 케빈 카이저 쪽인데요. 케빈 카이저가 지금 요 작았던 아이들이 분갈이해서 이제 위에 분으로 이제 사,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서 구 센티미터 화분으로 지금 올려, 올라왔습니다. 이제 심어서 올라왔고요. 예, 많이 예뻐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자, 이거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아, 이제 일부 이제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하-, 했고요. 일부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그때 약해를 입었지만은 가운데 이렇게 보십시오. 어느 정도로 예뻐지고 있는지. 자, 그 다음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제 그동안 이제 잘 키워서, 어, 그때 약해를 입었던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이렇게 자란 모습 보십시오. 자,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케빈 카이저가. 케빈 카이저가 이 변하는 모습이 다양하게, 다양하게 변하고 있죠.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한 모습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는데, 아, 기회가 되면 이따가 저쪽에, 아, 다른 쪽에 잘 굳어져 있는, 잘 굳어져 있는, 여기는 이제 그때 약해를 입었기 때문에, 아, 제가 이제 키우느라고 이렇게 키웠고요. 저쪽에 보면 이제 또 잘 굳어져 있는 아이들. 자, 이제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제가 이제 이렇게 관리하고 분갈이를 지금 해놓고 있습니다. 분갈이를 해놓고 있고, 자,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머큐리인데 이제 일반 머큐리가 아니고요. 요거는 아, 그 전에 한번 영상에 한번 보여드렸었죠. 아, 젤리로 가는 머큐리입니다. 젤리로 가는 머큐리가, 아, 좀 색감이나 이게 좀 약간 특이하죠. 예, 특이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이렇게 젤리로 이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아, 보여드리고요. 이제 분갈이를 한 모습들, 아, 다시 이제 저쪽에 이제 많이 해놓은 분갈이 밭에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머큐리가 이건 요렇게 생겼습니다. 좀 우리가 기존에 머큐리하고는 약간 색감이 좀 틀리고 하니까는 잘 한번 보시면서, 자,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제 레비, 레베카가 이것도 약해를 좀, 어, 입었었죠. 무늬가, 무늬들이 보면, 자, 여기 희끗희끗 남아있는 저 흔적들. 자, 레베카가 이렇게 멋지게 잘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레베카. 이것도 다음 영상에 한번, 어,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제, 자, 여기가 이제 그동안 며칠 동안 분갈이를 해서, 자, 이렇게 잘 앉혀 놓은 겁니다. 일단 뿌리 상태도 좋고, 요거는 이제 구 센티미터 화분에서, 어, 계속 키웠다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으로, 어, 올라와 있는, 아, 그런 모습들이죠. 샤인베어가, 아, 이렇게 멋지게, 멋지게 모습을 바꾸고 있고요. 이건 지금 노을입니다. 노을. 자, 노을도 지금 보면은 약해를 입었던 흔적들이 있죠. 그런 흔적들이 있고, 자, 사라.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잘 키우고 잘 굳혀 놓으려고, 아, 분갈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요건 레베카가 아직 이제 구, 굳어지기 전에, 아, 모습이고요. 아, 이렇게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해놓고 그 분갈이 해놓은 모습들을, 자, 요건 지금 도감마리아, 도감마리아 모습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베르베르, 베르베르, 이건 이제 타미리스, 타미리스, 베르베르. 지금 이제 환엽 스텔라가 지금 약해도 입었지만은, 자, 요런, 요런 현상들이, 예, 요런 병의 징후가 있습니다. 요건 살균 처리를 꾸준히 해주고, 아, 영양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영양 관리 해줘서, 아, 내년 여름 정도 됐을 때, 아, 좋은 모습으로 이제 탈바꿈한 모습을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아, 보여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아톰, 아톰입니다. 아톰. 자, 이렇게 지금 모습들을 쭉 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요건 주피터. 자, 주피터 모습입니다. 자, 샤인베어가, 아, 물이 안 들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자, 확연히 틀리죠. 아까 저쪽에 물이 들었던 거와 물이 안 들은 샤인베어. 자, 요건 주피터. 분갈이를 해서 이제 굳혀서, 아, 키울 수 있는 건 좀 키우고, 아, 굳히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잠깐 건너뛰어서 케빈 카이저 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벌써 케빈 카이저가 완전히 단풍이 들었죠.
이거는 이제 별도로 제가 아, 굳혀 놓은 거고요. 자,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자라서 통통한 모습과 이 통통한 것이, 자, 이렇게 굳혀지면 이게 물을 이렇게 탈바꿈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또 케빈 카이저의 매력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딱 비교가 되죠. 지금 두 개가 이거 똑같은 품종의, 자, 환경이, 예, 같은 환경에서 키워도 이렇게 틀립니다. 배양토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도 많이 틀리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저와 같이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면서 정보를 계속 공유해 가면서 좋은 정보 제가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바로 전에 케빈 카이저하고 비교를 해 보시고, 자, 좀 여기, 자, 처음에 봤던 영상이 이 케빈 카이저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렇게 변해, 변하고, 자, 이, 이게 중간 과정이고요. 여기도 약해 입은 게 있죠. 자, 이렇게 변해 오는 겁니다. 아, 상당히 매력 덩어리죠, 케빈 카이저가. 이렇게 케빈 카이저를 장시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앞으로 아, 케빈 카이저의 변하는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분갈이 해놓은 모습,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잘 봤죠? 자, 시기를 아, 제가 빨리빨리 분갈이를 이제 마무리 하시라고 말씀드렸듯이, 아직은 이제, 이제 약식 분갈이식으로 이제 옮기는 거는 뭐 아직 뭐 꾸준히 하셔도 됩니다. 네, 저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또 자라는 마, 모습, 굳히는 모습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제 보니까 코노피듐 꽃들이 이제 노란 꽃, 이제 빌로붐을 지나서 이제 마호가니, 이제 마호가니가 이제 만발을 하고 있고요. 아, 이제 보니까는 오, 오코텔륨 쪽이, 아, 이제 꽃이, 꽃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합니다. 오코텔륨이 피기 시작하고, 위트버전스가 아직은, 아, 꽃이 예, 안 보이고 있고, 오코텔름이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면 이제 그 저녁에 오코텔름도 이제 거의 야화합니다. 야화. 야화하기 때문에 이제 향이 많이 나는, 아, 꽃이 많고요. 아, 피시포르미도 지금 요런 흰꽃 계열은 아주 향이 향기롭습니다. 네, 저녁에, 아, 낮에 피는 그 코노피듐 꽃은, 아, 거의 향이 없고 약간의 미향이 있습니다. 미향이 있고, 아, 밤에 피는 꽃들은 거의 향이 있습니다. 아주 짙고 아주 향기로운. 예, 그래서 왜냐면 이제 밤에 피는 때는 별도 이제 나비나 벌을 불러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향으로 다 향기롭게 해서 이제 불러드리고요. 아, 인공 수정 저희가 이제 그 붓 갖고 수정할 때도, 어, 밤에 수정할 때도, 어, 야화는 조금 이제 까다롭고요. 자, 오늘은 이제 판매 영상 하기 전에, 자, 이렇게 이거는 이제 오코텔름 쪽이 이제 꽃들, 이제 꽃이 이렇게 한 번에 다 피는 게 아니고 시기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품종별로 이제 꽃이 핍니다. 그러니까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코노피듐 꽃 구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피고 지고 난 다음에는, 자, 우리 이제 코노피듐 자체 얼굴을 전체적으로 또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예뻐지는 모습은 또 이제 그때그때 한번 내가 소개시켜 드리고요. 판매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현재 위트 버전스입니다. 위트 버전스. 위트 버전스의 위트 버전스와 오코텔름의 차이는, 위트 버전스는 이렇게 선으로, 아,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교배를 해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중간 그 모양을 한 품종들도 많은데, 자, 요거는 위트 버전스입니다. 위트 버전스. 지금 머리 두수는 아, 열 몇 두 정도 되는데, 정확하게 제가 안 세어, 세어 봤고요. 이것도 위트 버전스의 청입니다. 청이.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죠. 꽃이. 자, 위트 버전스는 향이 좀 좋습니다. 청이.
그다지 가격은 비싸지 않지만은 얼굴, 예, 머리가 이것도 아홉 두, 열두 되는, 그러니까 위트버전스가 지금 두 종류죠. 위트버전스가 있고 청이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오코텔름이 두 종류입니다. 이렇게 지금 약간 점박이 형태이면서, 자, 이렇게 머리가 세 두짜리에 가운데 꽃이 다 올라왔죠. 자, 사이즈도 좀 큰 사이즈에 요 오코텔름과, 자, 그 다음에 요 오코텔름 점박이 무늬로, 자, 이것도 특이하게, 자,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자, 한쪽 품종은 일곱 두, 여덟 두 정도 되고, 자, 왼쪽 품종은 삼 두 정도 되고, 자, 오코텔름의 두 종류. 자, 오코텔름이라고 이름이 돼 있지만은 품종은 다양하죠. 그러니까 이 창에 따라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자, 품종은, 자, 꼭 보시는 것만 해도 그 값을 다 할 수 있는 가격이 오늘 또 드릴 겁니다, 제가. 자, 펠루시덤. 꽃이 피고 진 자리에 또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자, 펠루시덤도 얼굴, 자, 머리 숫자가 상당히 많이 있죠. 제가 숫자를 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열두가 십두가 훨씬 넘는 펠루시덤. 그 다음에 미니멈 중에, 자, 미니멈도 몇 가지 품종입니다. 먼저는 아주 소형 사이즈고요. 요거는 좀 큰 사이즈의 미니멈입니다. 자, 얼굴 개수가 상당히 많죠, 이것도요. 자, 그 다음에 액티폼. 액티폼 그 전에 다 뒤집어 쓰고 탈피가, 아, 그걸 벗겨줘야 되는데, 어, 창을 다칠까봐, 여기도 보면 이제 하나 정도는 이렇게 다치고 그랬는데 창을 다칠까봐 얼굴을 잘 보십시오. 모습을. 요게 이제 물이 들어가고요. 아, 꽃은 좀 미리 피고 졌지만은 얘는 이제 꽃 보는 것보다도 창이 나중에 물 들어가면, 예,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 또 오늘 액티폼 머리 숫자가 이것도 열두가 훨씬 넘습니다. 그 다음에 자원, 핑크색의 진한 핑, 진핑크의 꽃이고요. 빌로본 교배종 자원. 자, 세력이 좋은 놈은 꽃대가 두 개가 올라오고요. 자, 꽃이 자, 이제 코노피듐도 이제 꽃이 지고 나면은 얼굴 자체가 아, 자기 본래의 모습, 그리고 이제 색깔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예뻐지는 모습으로 돌아가고요. 아직 꽃이 피지 않은 것들은 이제 꽃 피려고, 꽃 피려고 이제 코노피듐들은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꽃이 피기 전과 꽃이 피고 나서 겨울 정도 되면은 이제 창이 아주 예뻐지죠. 물이 들어가죠. 물. 자, 자원, 액티폼, 미니멈, 펠루시덤, 자, 오코텔름이 두 종류, 위트 버전스가 두 종류. 자, 요 오늘도 이렇게 팔 종입니다. 팔 종. 지금 이 단가 가격을 얘기하고 가격을 얘기하면요, 어, 가격이 예, 꽤 비싸겠죠. 자, 요거는 그냥 팔 종 해가지고 육만 원씩 보내드릴게요. 육만 원. 자, 가격은 제가 잘 키웠고 실생을 했던 품종들 잘 선별해서, 아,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꽃도 보고, 아, 꽃들 다 보고 난 다음에 예뻐지는 창 감상하시고, 그 다음에 자, 머리, 얼굴 두수가 많죠. 많죠. 그러면은 자, 올해 꽃 보고 내년에 꽃 볼 때, 예, 상당히 많은 꽃을 볼 수 있고요. 자, 오늘도 아침 이른 새벽에 아직은 꽃들이 이제 막 이제 폈던, 어제 저녁부터 피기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 막 질라고 해가 뜨기 전에 이제 꽃이 다 집니다. 보면 이제 꽃이 이렇게 폈던 오코텔름 쪽, 피시포르미 쪽 향이 아주 좋습니다. 야간의 향이 워낙 좋은 코노피듐. 자, 오늘 이렇게 판명상하고, 자, 이제 화분갈이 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고, 이제 저기서 종자 선별해서 또 이제 잘 키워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계속 소개를 드릴 거고요. 그때 그때 이제 품종 설명과, 아, 이제 좋은 품종이 있을 때 숫자가 개체수가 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와 판매를 같이 겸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날씨가 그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너무 추워졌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관리 제가 이제 이렇게 몇 번씩 강조하는 거는요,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해서입니다. 음, 다육이 또 많이 관리하시고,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면은 마음, 몸이 더 이제 고돼지죠. 너무 무리하시지 마시고요. 자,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 조심하시고, 저는 이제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